이 사람은 미쳤습니다. 단 일주일 만에 천만 원으로 일억을 만들었습니다. 운이 좋았다고요? 아닙니다. 절대 운이 아니었다는 걸 오늘 여러분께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경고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게 되시면 앞으로의 삶이 달라질 겁니다. 주의하세요. 요즘 가장 핫한 익명의 트레이더가 나타났습니다. 그의 이름은 헌터. 그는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경제 지식도 평범했고 투자 경험도 거의 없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 우연히 트위터를 통해 한 가지 펀딩 프로그램을 접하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은 펀딩 트레이더라고 들어보셨나요? 쉽게 말해 자기 돈 없이 트레이딩을 해서 수익을 내고 그 수익 일부를 나눠 갖는 구조입니다. 특이한 점은 처음에는 일정 금액이 들어있는 데모 계좌로 시작해서 그 계좌로 수익을 내면 테스트를 통과하게 됩니다. 이후 실제 계좌가 지급되고 그 계좌에서 발생한 수익의 구십 퍼센트까지 트레이더에게 돌아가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이 테스트를 통과하는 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대부분 중도 포기하거나 손실로 탈락하게 되죠. 근데 이 헌터는 천만 원의 데모 계좌를 오천만 원까지 단기간에 만들면서 자신의 실력을 입증해 그 이후 실제 계좌 천만 원을 지급받았고 단 일주일 만에 일억을 만드는 쾌거를 부릅니다. 그가 어떤 전략을 썼고 어떤 지표를 썼는지 오늘 영상 후반부에서 다 말씀드릴 텐데 어렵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전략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처음엔 정말 두려웠어요. 돈이 무서운 게 아니라 실패가 두려웠죠. 내가 만든 전략이 틀린 건 아닐까 계속 불안했어요. 하지만 그 두려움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감정이 저를 더 집중하게 만들었죠. 매일 아침 눈을 뜨면 가장 먼저 차트를 켰습니다. 반복되는 패턴을 찾아내려는 습관이 생겼고 하루에도 수십 번씩 시뮬레이션을 돌리며 제 나름의 기준과 원칙을 만들어 갔습니다. 헌터는 여러 가지 전략들을 적용해 보았지만 복잡하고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단순함을 택했습니다. 그의 전략은 딱 세 가지의 요소로 구성이 됩니다. 첫째, ABCD 패턴. 상승, 조정, 재상승 구조입니다. A에서 B로 상승하고 B에서 C로 조정된 후 C에서 D로 재상승합니다. 그는 C 지점에서 진입하고 D 근처에서 청산했습니다. 시장에서 반복되는 심리 패턴을 수학적으로 본 것입니다. 이 구조를 이해하려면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를 이해해야 합니다. 왜 가격이 오르고, 왜 사람들이 팔고, 왜 다시 매수하는지 그 심리의 흐름을 읽는 것이 핵심이었죠. 둘째, 피보나치 되돌림. B와 C 사이 조정 구간에서 영 점 육일팔에서 영 점 칠팔육 사이 지점을 확인합니다. 이 지점은 지지 혹은 저항으로 작용하며 진입 타점을 계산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는 이 지점을 결정의 영역이라 부릅니다. 셋째, RSI. 보통 알에스아이가 삼십에서 사십 사이로 떨어졌을 때 divergence를 확인하고 진입합니다. 과매도 상태에서의 반전을 노리는 것입니다. divergence를 포착했을 때 그는 단순히 숫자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이전의 흐름을 함께 보며 전체 맥락을 읽었습니다. 실제로 비트코인 차트에서도 계속해서 이 세 가지가 모두 맞아 떨어진 곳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이 어느 부분인지 잠시 후 이해하기 쉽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헌터도 최근에 그 부분에서 매수했고 앞서 말씀드린 D 근처에서 청산하며 약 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자신이 만든 전략이 통한다는 확신이었죠. 헌터는 말합니다. 타이밍은 수치가 아니라 감이라고. 이때 기계가 되지 말라고. 차트는 도구일 뿐이며 그 도구를 사용하는 사람의 감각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전략도 타이밍을 잘못 잡으면 무용지물이 된다는 것을 몸소 체험했습니다. 그는 FOMO를 악마라고 부릅니다. 놓칠까봐 조급해지는 순간이 거래를 망치는 순간이라고 말하죠. 그래서 항상 원칙을 정해두고 감정이 들면 잠시 멈추는 습관을 가졌습니다. 포지션을 사랑하지 말고 전략에만 집중하라는 것. 감정에 흔들리지 않기 위해 그는 트레이딩 전 명상도 했습니다. 마음이 평온해야 시장의 흐름도 명확히 보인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트레이딩에서 가장 위험한 건 시장이 아니라 당신 자신이라는 걸 알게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헌터는 그걸 일찍 알아챘습니다. 그래서 그는 트레이딩 일지를 매일 썼고 자신이 흔들린 순간들을 기록하고 돌아봤습니다. 그 일지가 그의 심리적 백신이 되어주었고 그로 인해 그는 더 이상 시장에 휘둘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럼 실제로 차트에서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살펴봐야겠죠? 헌터가 말한 첫 번째 전략, ABCD 패턴 상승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ABCD 패턴은 이름 그대로 네 개의 포인트 A, B, C, D를 기준으로 시장의 흐름을 도식화한 매매 기법입니다. 이 전략의 핵심은 시장은 일정한 리듬과 패턴을 반복한다는 가정에서 시작됩니다. 이 리듬을 읽어내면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할지를 예측할 수 있죠. 자, 이제 하나씩 따라가 볼까요? A, B, 첫 번째 상승 구간. 처음 시작점인 A 지점에서 가격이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이 상승 구간을 A에서 B까지의 구간이라고 부릅니다. 이 구간은 보통 뉴스, 호재, 강한 매수세 등으로 인해 급등하는 흐름이 많습니다. 사람들이 이건 간다 라고 믿고 따라붙는 그 지점입니다. B에서 C, 조정 구간. 하지만 시장은 늘 직선으로 움직이지 않죠. B 지점까지 상승한 가격은 일정 구간에서 숨을 고르듯 내려옵니다. 이 구간을 조정 구간이라고 부릅니다. 바로 B에서 C까지의 하락이죠. 중요한 건 이 하락이 하락의 시작이 아니라 상승을 위한 잠깐의 쉬어가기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헌터는 이 지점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바로 이곳에서 진입 타이밍을 포착하기 때문이죠. 다음은 C에서 D, 두 번째 상승 구간. C 지점에서 가격이 반등하기 시작합니다. 이때가 바로 헌터가 진입하는 구간입니다. A에서 B까지의 상승폭과 거의 비슷한 폭만큼 C에서 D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전제 아래에서 매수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C 지점이 충분히 눌림이 발생한 지점인지 확인하는 겁니다. 이걸 확인하기 위해 헌터는 피보나치 비율을 함께 사용했죠. 결국 C 지점은 저렴하게 사고 D 지점은 이익을 확정짓는 익절 타이밍이 되는 셈입니다. 왜 이 전략이 통하는 걸까요? 사람들의 심리는 늘 반복됩니다. 상승하면 흥분하고 하락하면 불안해지며 반등하면 다시 기대하죠. ABCD 패턴은 그 반복되는 심리 구조를 차트 위에 시각화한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헌터는 말합니다. 완벽한 지점은 없습니다. 하지만 리듬을 읽으면 확률 높은 구간은 명확해집니다. 그럼 실제 차트를 보면서 ABCD 패턴을 어떻게 포착하는지 하나씩 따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비트코인 한 시간봉 차트입니다.
헌터는 이 차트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움직임을 통해 진입 타점을 잡았습니다. 먼저 A 지점을 찾습니다. A는 가격이 바닥을 찍고 반등하기 시작하는 첫 출발점입니다. 이 지점에서는 이전보다 거래량이 늘어났거나 캔들의 저점이 더 이상 낮아지지 않거나 큰 양봉이 처음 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상승이 시작됐다는 초기 신호입니다. A에서 상승이 이어지다가 명확한 고점이 만들어진 곳을 B로 지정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연속된 양봉 흐름이 멈추고 고점에서 윗꼬리가 달리는 캔들이 생기며 가격이 더 이상 오르지 못하고 조정되기 시작하는 시점입니다. 이때까지의 A에서 B 구간이 첫 상승 파동이죠. 자, 이제 가격이 조정을 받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B에서 C로 내려오는 하락 흐름을 봐야 합니다. C 지점을 찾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피보나치 되돌림을 써서 B에서 A까지의 상승폭을 기준으로 가격이 영 점 육일팔에서 영 점 칠팔육 비율까지 되돌아오는 구간에 주목합니다. 대부분 C 지점은 이 영역 안에서 형성됩니다. 그 다음은 RSI 지표를 확인합니다. 알에스아이가 삼십에서 사십 근처로 내려와 있거나 divergence가 나타나는 경우 C 지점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C는 진입을 고민하는 구간입니다. 이런 기술적 신호를 함께 확인하는 것이 헌터의 방식이었습니다. 이제 매수 진입을 했다면 우리는 목표가를 잡아야겠죠? 헌터는 D 지점을 A에서 B까지의 상승폭과 거의 같은 길이로 계산했습니다. 즉, A에서 B의 길이가 C에서 D의 길이와 비슷하다. 수직 거리든 시간적 거리든 패턴이 비슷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고 본 거죠. 이 구간에서 그는 익절 또는 분할 청산을 했습니다. 요약을 해드리자면 바닥에서 올라오는 A, B 구간을 찾고 조정이 일어나며 B, C 구간을 기다리고 피보나치와 알에스아이로 C 지점 진입 시점을 파악하고 C D로 올라갈 때 수익 구간을 미리 계산하는 것. 이게 바로 ABCD 패턴을 실전에서 적용하는 흐름입니다. 차트를 복잡하게 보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감정을 패턴으로 읽는 것. 그게 바로 헌터의 방식이었습니다. 다음은 헌터가 말한 두 번째 전략, 바로 피보나치 되돌림, 줄여서 에프아이비입니다. 처음 들으면 뭔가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가격이 어느 정도 되돌아올 수 있는지 예측해주는 도구입니다. 한마디로 어디서 다시 반등할지를 알려주는 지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되돌림을 봐야 할까요? 시장은 한번 상승하면 무조건 쭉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일정 부분 되돌아왔다가 다시 오릅니다. 그 되돌아오는 지점을 잘 찾으면 싸게 사고 다시 오를 때 팔 수 있는 거죠. 헌터는 이 되돌림 구간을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 피보나치 비율을 사용했습니다. 그럼 피보나치 비율은 어떻게 쓰는 건가 하실 텐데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A에서 B까지 상승한 구간을 확인합니다. 그 구간의 시작점 A과 끝점 B를 기준으로 피보나치 툴을 적용합니다. 그러면 차트 위에 여러 숫자가 생깁니다. 이 숫자들이 바로 되돌림 비율입니다. 가장 자주 쓰는 비율은 영 점 삼팔이, 영 점 오, 영 점 육일팔, 그리고 헌터가 특히 좋아했던 영 점 칠팔육입니다. 헌터는 왜 영 점 칠팔육을 중요하게 봤을까요? 그는 말합니다. 시장 참여자들이 두려움에 팔기 시작한 마지막 순간, 그 끝에서 진입할 수 있다면 가장 좋은 가격이다. 바로 그 지점이 피보나치 비율 영 점 칠팔육 부근입니다. 이 가격까지 내려오면 많은 사람들이 이제 끝났다고 생각하고 포기하지만 헌터는 그 순간에 들어갔습니다. 왜냐하면 시장은 다시 반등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비티씨 가격이 A에서 B로 이천 달러 상승했다고 보겠습니다. 이 상승폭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또는 칠십팔 점 육 퍼센트만큼 내려온 자리, 예를 들면 B에서 천삼백에서 천오백 달러 정도 되돌아온 자리에서 헌터는 진입 타이밍을 봅니다. 그리고 알에스아이나 ABCD 구조까지 맞물리면 그건 고확률 진입 구간이 되는 거죠. 정리하자면 피보나치 비율은 되돌림의 지표다. 영 점 육일팔에서 영 점 칠팔육 구간이 핵심 진입 구간이다. 에이비 상승 그 비율만큼 내려올 때 C 진입을 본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알에스아이를 활용해 피보나치 비율 지점에서 알에스아이와 어떻게 함께 확인해서 진입 확률을 높이는지 실전 차트를 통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비트코인 한 시간봉 차트입니다. 먼저 A에서 B까지 강하게 상승한 구간이 보이시죠? 우리는 이 구간에 피보나치 툴을 적용해서 되돌림 비율을 확인합니다. 자, B에서 가격이 조정을 받기 시작하면서 지금 영 점 칠팔육 구간 근처에 도달했습니다. 헌터가 주로 진입하던 자리입니다. 하지만 헌터는 여기서 단순히 가격만 보고 진입하지 않았습니다. 하단의 RSI 지표를 보시면 가격은 계속 떨어지는데 알에스아이는 점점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죠. 이게 바로 RSI divergence입니다. 가격은 하락 저점을 갱신했지만 알에스아이는 저점을 높이며 상승했습니다. 이건 무엇을 의미할까요? 가격은 떨어지고 있지만 실제로는 매도 압력이 약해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즉, 반등이 준비되고 있다는 시장의 속마음이죠. 헌터는 이 타이밍을 이렇게 해석했습니다. 가격은 우리를 속이고 알에스아이는 본심을 드러낸다. 그래서 그는 RSI divergence가 확인되는 순간 영 점 칠팔육 근처에서 과감히 진입했습니다. 여기서 다시 정리해보면 피보나치 영 점 육일팔에서 영 점 칠팔육 구간에서 가격이 멈추는 흐름과 동시에 알에스아이가 바닥에서 상승 전환하는 부분, 이 두 가지가 겹치는 순간이 헌터의 진입 포인트입니다. 지금 이 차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알에스아이가 바닥을 찍고 고개를 들기 시작했고 피보나치 비율상으로도 우리가 노리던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결과는요? 가격은 반등했고 헌터는 목표로 했던 에이비만큼의 거리, 즉 D 지점에서 익절하며 수익을 확정지었습니다. 이처럼 기술적 지표 하나하나가 의미하는 바를 연결해서 보면 그저 복잡해 보이던 차트가 명확한 언어처럼 읽히기 시작합니다. 헌터는 단순히 감으로 매매한 게 아니라 데이터 위에 감을 얹은 것이었죠. 하지만 항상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 RSI divergence만 믿고 진입했다가 오히려 손실을 본 경우도 분명히 존재하죠. 그럼 헌터가 강조했던 감이 오더라도 조건이 맞지 않으면 기다려야 한다는 원칙이 왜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실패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이더리움 삼십 분봉 차트입니다. 가격이 급락한 후 잠시 멈추고 바닥을 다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알에스아이를 보시면 분명히 divergence가 보입니다. 가격은 하락하면서 저점을 낮췄고 알에스아이는 오히려 저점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대부분의 초보 트레이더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RSI divergence다. 이제 반등하겠네? 여기서 매수하면 거의 바닥이겠지. 그리고 진입들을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divergence가 너무 빨리 나타났다는 점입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기준으로 봤을 때 아직 영 점 삼팔이 수준밖에 되지 않았고 거래량도 거의 붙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상승 전환 캔들의 확인 없이 선진입한 상태였죠. 헌터는 이런 상황을 시장보다 먼저 감정이 움직인 상태라고 표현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알에스아이는 반짝 상승하긴 했지만 가격은 다시 무너졌고 손절을 하지 않은 트레이더는 더 깊은 손실 구간으로 끌려 들어가게 됩니다. 실패의 원인을 정리하자면 RSI divergence는 있었지만 피보나치 되돌림 구간에 도달하지 않았고 거래량 증가나 양봉 전환 캔들이 없었으며 시장 구조 자체가 아직 하락 추세 중이었습니다. 즉, 조건 하나만 보고 진입하면 안 된다는 걸 보여주는 대표 사례죠. 헌터는 이렇게 조언을 합니다. 기회처럼 보여도 차트가 말릴 땐 기다려라. RSI divergence를 볼 때도 지점, 맥락, 거래량, 형태를 모두 함께 확인해라. 단 하나라도 불완전하다면 진입을 미루거나 패턴 자체를 무효로 봤죠. 그래서 기억해야 할 핵심은 이겁니다. divergence가 있다고 무조건 반등하는 건 아니다. 지표는 참고용일 뿐 구조와 조합해서 봐야 한다. 지금까지 헌터가 사용한 전략, ABCD 패턴, 피보나치 되돌림, 그리고 RSI divergence, 그리고 그 전략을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했는지 성공과 실패 사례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헌터는 말했습니다. 전략은 누구나 가질 수 있다. 하지만 그 전략을 끝까지 지키는 사람은 드물다. 중요한 건 도구보다 그 도구를 믿고 훈련하는 마음가짐입니다. 사실 우리가 투자를 하는 것은 제이의 월급을 벌기 위해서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하루 종일 차트를 보면서 좋은 타점이 나오는 걸 기다릴 수가 없죠. 그래서 제가 채널을 조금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함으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같은 글만 남겨주신다면 좋은 타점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건 바라지 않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만 남겨주시면 제가 좋은 타점이 나오는 것들 살펴보다가 보내드릴 테니까 타점 잡는 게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남겨주시고요. 단순하게 추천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도 좋은 타점을 잡을 수 있게끔 교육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제보다 더 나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강인 투자스쿨의 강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